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세나컵 결승전, 어, 지난주에 플라튼 오십짜리가 상당히 빨리 나와가지고 와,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laughs> 충격과 공포적인 상황을 발생했는데, 어, 예상외로 약간의 투자만 하면 플라튼을 빠르게 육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이번 결승전도 과연 플라튼 오십짜리가 많을지 아니면 플라틴 레벨 낮은 사람들이 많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결승전 관람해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 덱을 보니까 어, 일단 방덱입니다. 네. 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건 방덱입니다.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네. 방덱에 루디가 빠져버리고 나타가 돌아왔는데, 어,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래도 반사가 플라튼을 잡기 더 쉬울 것
반드시 돌아가겠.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같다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왜냐면 요즘 메타상 플라튼을 보호 진영에다 놔가지고 딜링을 엄청나게 극대화시키는데 지금 메타에서 또 테오가 없죠. 네. 치유회복 감소랑 아리스를 넣은 덕분에 테오, 아니 뭐냐, 반사 면역이 하나도 없는데 이번 메타로 뭐 챈슬러도 복귀하고 챈슬러
영광이 쓰리라.
어, 예, 아이템이 꽤 상당하죠. 해가지고 반사딜로 어쨌든 빠르게 플라튼을 잡는다는 그런 의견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결승전 새로운 메타 바로 관람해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일단 리더 영웅은 딱 보시다시피 방덱이 체력력을 올리기 위해, 생명력을 올리기 위해서 지원형을 선택했고, 공덱은 약간 딜링을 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능형을 택했습니다. 자, 일단 부부의 선타로 나타한테 때렸는데 나타한테 꽤 피해가 안 들어갔죠. 아마 갤리두스 장신구가 없어서 바로 이 게임이 크리스가 지금 상당하게 많이 아파 보이는데, 자, 일단 플라튼 심판댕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죠. 이게 방덱인지 공덱인지 모르겠습니다. 심판댕, 크리스, 나타. 와, 역시 <coughs> 방덱과 공덱들이 차이가 엄청나죠. 거기다 에이스의 효과로 와, 이거는 그냥 방덱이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되죠. 어, 이걸 어떻게 방덱이 올라왔을까요? 와, 데미지 자체가 차이 나는데, 모래풍 체력 회복하지만 에이스 때문에 체력 회복하는 것 같지가 않죠. 반격으로 반에서 바로 잡았죠. 아, 이렇게 해서 어, 공덱을 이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반에사가 반사로 그냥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플라튼도 지금 피해를 아까 방금 상당하게 입었죠. 물론 체력을 회복시켰지만. 자, 일단 광기 상태에 빠진 브란즈 브란셀 아직까지 턴감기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봐야 됩니다. 플라튼 또 맞고 고정피해 잔나비를 꼈네요. 이제 보니까. 자, 또 반사딜 엄청납니다. 반사딜 뿅! 와, 죽었어요. 거기다 반격, 어, 아슬아슬하게 살았는데, 어, 이거 반사로 죽을 가능성이 크죠. 파괴의 구원이고 반사딜이 과연
구원을 위한 파괴를.
아, 이게 다행히 방득 썼구나. 어, 에이스가 지금 죽은 상태라 체력이 쭉쭉쭉쭉 차죠. 자, 이번에 또 들어갑니다. 반사딜. 와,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브란즈 브란셀도 지금 광기가 없어가지고 결국 반사 메타가 다시 돌아왔죠.
준비됐지?
어, 이게 약간 재밌는 게 테오를 넣으면 어떤 게 빠질지가 약간 궁금해집니다. 에이스를 빼자니 크리스의 미친 힐량을 못 받아내고 플라튼의 미친 힐량도, 뭐 아리스를 빼자니 직사에 약간 위협을 느낄 것 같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삼, 사위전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삼, 사위전은 역시 다 공덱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하죠. 바로 말고요.
빛의 가호가 우리의 곁에 있다.
자, 이번 결투 약간 궁금합니다. 자, 일단 성공은 우측에서 가져갔습니다. 이게 약간 특이한 게 어, 약간 진영 배치만 빼고는 모든 게 다 같습니다. 일단 무야하고도 뭐 순, 무야도 뭐 순조롭게 가져갔는데 미리 이미 우측에서 각성기가 먼저 발현이 됐는데 방덱 상대가 아니라서 아리스의 각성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쨌든 공대 상대는 스쳐도 죽기 때문에, 물론 플라튼 제외하고요. <clears throat> 역시 공대에 미친들 플라튼 원콤 안 나죠. 플라튼 원콤은 거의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속공으로 아리스가 상당히 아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번 스킬, 이번 이게이비 아리스한테 안 들어가, 아리스한테 안 들어갔는데, 아, 이게 확실히 플라튼한테 안 들어갑니다. 오 번 자리라서. 자, 한 번 더 모래열풍 앞줄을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에이스가 빠르게 죽어버리면 플라튼이 미친듯이 바퀴벌레가 되기 때문에 에이스를 가장 먼저 보좌를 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도 에이스 광탈하고 또 한 번 더 광탈해가지고 일단 우측 플라튼이 상대적으로 유리해졌죠. 자, 이제, 이제부터 어, 뭐 공격력 증폭도 있긴 하지만 치유 회복이 가장, 어, 근데 원콤 나버리죠. 이렇게 증폭 때문에 플라틴이 원, 원콤 났습니다. 어? 원콤이 안 났네요? <laughs> 자, 방금 뭐야, 방금. 아, 겔리두스 장신구 때문에 원콤이 안 납니다. 생각해보니까, 아, 깜빡했습니다. 방금 육만 천 회복을,
준비됐지?
와.
일단 치료하는 게 지금 바닥이 난 것 같아. 아, 바로 죽었죠. 불사의 반지 오성불사, 오성불사의 겔리두, 겔리두스 오십 퍼센트까지 발동해서 대박났죠. 자, 바로 이걸로 마무리. 자, 브란제 브란셀도 이제 죽을 운명밖에 안 됐습니다. 플라텐을 때리면 안 돼. 플라텐을 고맙게도 때려줬죠.
여기까지.
아, 근데 아직 스택이 한 번 남아서 버팁니다. 하지만 반격 쪽 해서 결국 와, 겔리두스 장신구가 엄청난 힘을 발휘합니다.
뭐 하고 놀까?
네, 이게 축복이 많이 판치일 것 같았었는데 축복은 전혀 필요가 없었죠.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자, 일단 오늘 이번 세나컵 메타를 보니까, 아니, 세나, 결투장 메타를 보니까 반사덱이 엄청나게 미친 효율을 가지고 왔죠. 반사로 다 죽어버렸습니다. 기절 뭐 이런 거 다 있고 뭐 반사로 그냥 다 죽어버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반사를 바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반사 캐릭터 저처럼 제이브 키우다가 챌린저까지 떨어지지 마시고, 네, 물론 각성이 나온다면 좋긴 한데 각성에 관통기가 빠졌기 때문에 이건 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